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제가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코숏 남매인 아옹다옹이의 집사인데요. 집사로서 이번 클리오의 봄 신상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보자마자 소리 질렀어요. 귀여움이 치사량. 너무너무 귀여워요. 바로 클리오 봄 신상 서울 코숏 에디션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살아가는 토착 고양이종을 코리안 숏헤어라고 해요. 서울의 코숏 고양이들한테서 영감을 받은 에디션이 바로 클리오의 봄 에디션인데요. 올리브영 1등 쿠션인 킬커버 더뉴 파운웨어 쿠션이 치즈 고양이 색을 입고 나왔고요. 클리오의 스테디셀러 프로 아이 팔레트 두 컬러가 또 새롭게 나왔어요. 치즈 고양이가 떠오르는 쉽고 낮잠 자는 치즈와 고양이 젤리 색감의 20호 나른한 발바닥인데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이 막 발바닥 타정이 있고 스티커도 드리고 컬러감도 봄에 쓰기 좋게 나왔어요. 이 너무너무 귀여운 서울 코숏 에디션 선런칭 기간 동안에 구매하시면 할인 이벤트뿐만이 아니라 저의 주인님이신 아옹다옹이의 특별한 굿즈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클리오에서 저희 아옹다옹이도 코숏이잖아요. 특별하게 굿즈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이 이벤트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한번 이 클리오 코숏 에디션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Go go! 짠! 맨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한번 코숏 에디션 옷을 입고 나온 이 클리오 킬커버 더뉴 파운웨어 쿠션으로 베이스를 해볼게요. 원래 기존 더뉴 파운웨어 쿠션이 이런 시크한 블랙 패키지였잖아요. 코숏 에디션 한정으로 이렇게 베이지 브라운 컬러로 바뀌었어요. 뭔가 치즈 고양이 같죠? 올리브영 기획 세트로 구매하시면 고양이 스티커를 같이 주는데요. 이 스티커로 DIY 하시면 더 귀여워져요. 저 지금 이렇게 붙여놨는데 진짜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거 되게 스티커가 튼튼하고요. 위치 잡느라 몇 번 뗐다 붙였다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쿠션을 열면 거울 스티커가 보이는데 여기에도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떼요? 그쵸? 못 떼요. 그래서 소중하게 잘라서 다시 고양이만 붙여줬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제 이 쿠션 꺼내서 볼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해질 것 같아요. 참고로 코숏 컬렉션답게 퍼프도 고양이 발바닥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말랑말랑한 고양이 젤리로 퍼프를 팡팡팡팡 두들기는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너무 귀여워. 또 쿠션 담지체에는 이렇게 고양이가 꾹꾹 누르고 간 발자국이 있어요. 진짜 미치겠다. 너무 귀엽다. 그쵸? 요게 사용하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담지체 자체에 이렇게 무늬가 조각되어 있는 거여서 사용을 하더라도 발자국이 없어지지 않아요. 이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 두 가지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 건데 베이스는 둘 다 요걸로 진행할 거예요. 이 킬커버 더뉴 파운웨어 쿠션이 올리브영에서 1위를 한 쿠션이거든요. 한번 사용감 보여드릴게요. 이 쿠션 제형이 좀 묽어서 퍼프를 너무 꾹 눌러버리면 많은 양이 묻어나요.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톡 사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양 조절 살짝 해주세요.
여기 이렇게 광대 쪽에 꾹꾹 눌러보면은 되게 묽은 느낌이에요. 요것도 약간 묽게 발리면서 시원한 느낌이 드는 쿠션이거든요. 촉촉하고 묽은데 이게 점점 두들기면서 세미 매트하게 뽀송해지는 타입이에요. 처음에는 이게 세미 매트라고? 묽은데? 이런 느낌이지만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이게 스며들면서 이렇게 세미 매트한 제형으로 변합니다. 이게 제형이 되게 묽어서 이런 요철 부분이 잘 메워져요. 매끈하게 보정되는 그런 결 보정 쿠션류입니다. 진짜 커버력이 좋아요. 지금 소량만 사용해서 커버를 하고 있는데도 보시면은 이마까지 이렇게 꾹꾹 누르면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묻힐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기존 클리오 쿠션들이 커버력이 되게 좋았잖아요. 그 커버력은 유지가 되면서 더 뉴 쿠션부터는 훨씬 더 얇아진 느낌이에요. 얇고 밀착력이 더 좋아지니까 더 가벼워진 느낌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마까지 대충 두들겨 발랐는데도 아주 깔끔하게 커버가 됐어요. 제가 4호 진저 컬러를 발랐는데 제 피부톤보다 조금 화사하죠? 23호 중에서도 좀 화사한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before, 여기가 애프터인데 붉은기가 생각보다 정말 잘 잡혔어요. 이렇게 가까이 당겨서 바른 쪽만 봤을 때 커버는 되게 잘 됐는데 텁텁하지 않죠? 되게 깔끔하지 않나요? 그리고 아주 매트하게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세미 매트까지는 아니어서 좀 사용하기가 편한 쿠션이에요. 이제 마스크 벗기 시작하면서 요철이 눈에 잘 띄잖아요. 그러면서 좀 깨끗하게 결이 매끈하게 발리는 그런 세미 매트 쿠션들 찾게 되는데 저는 요런 요철 부분이 촉촉한 걸 바르면 부각이 잘 되는 타입이어서 이런 세미 매트하면서도 요철 잘 메워주는 타입들을 좋아해요. 제형이 좀 묽어서 나중에 수정 화장 할 때도 되게 가볍게 잘 되는 편이에요. 이 쿠션이 처음에 너무 많은 양을 찍으면은 그 많은 양 찍은 대로 그대로 얼굴에 다 빌드업이 되기 때문에 <laughs> 양 조절만 잘해주시면은 진짜 얇게 잘 발리고 가볍고 지속력도 좋은 쿠션입니다. 양 조절을 잘 해주세요. 근데 이 양발 쿠션 진짜 너무 귀여워요. 양발로 꾹꾹이 당하고 있는 <laughs> 그런 기분. 빠르게 쉐딩이랑 눈썹 다 끝내고 왔고요. 이제 새롭게 출시되는 프로 아이 팔레트 코숏 에디션 두 가지 팔레트로 각각 두 가지 다른 느낌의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두 팔레트 컬러 구성만 봐도 느껴지시겠지만 데일리 팔레트로 사용하기에 딱인 구성이에요. 19호 낮잠 자는 치즈로는 봄 햇살 아래에서 낮잠 자는 치즈 고양이의 말랑함을 담은 살구빛 말랑 고양이 룩을 해볼 거고요. 20호 나른한 발바닥으로는 고양이 핑크 젤리 색감이 울먹한 느낌으로 들어간 앙칼진 고양이 룩 해볼게요. 먼저 19 낮잠 자는 치즈 팔레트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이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19 낮잠 자는 치즈는 광합성하면서 낮잠 자는 고양이가 떠오르는 색감이에요. 봄 햇살에 따뜻함이 느껴지는 살구 블러링과 웜 브라운 컬러의 조합입니다. 증정되는 스티커들도 낮잠 자는 치즈 고양이에요. 진짜 진짜 너무 귀엽죠? 이 팔레트 컬러명들도 진짜 귀여워요. 냥냥 꾹꾹, 치즈 식빵, 솜뭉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음영 역할을 해주는 매트와 매트 펄 7컬러의 글리터 3컬러 조합이에요. 전체적으로 봄에 어울리는 살구빛 웜 브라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아주 소프트한 봄warm 팔레트입니다. 가장 진한 컬러도 여리여리한 웜 브라운이라서 전체적으로 색감이 말랑해요. 봄 햇살이 느껴지는 팔레트라 그런지 글리터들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샤버틀러 컬러가 특히 예뻤는데 이 글리터들이 다 질감이 진짜 좋아요. 가루 날림 없이 아주 영롱하게 반짝이는 글리터들입니다. 기존 프로화이트랑 비교해보면 13호보다 훨씬 부드럽고 뽀얀 살구색이고요. 15호보다는 채도가 빠지고 흰기가 좀 섞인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지금 한 메이크업이 낮잠 자는 치즈로 한 메이크업인데 되게 순하고 말랑말랑한 그런 고양이상 느낌이죠? 이 메이크업 바로 보여드릴게요. 순한 아기 고양이상의 살구빛 메이크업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두 번째 줄 첫 번째 있는 이 컬러를 블러셔로 먼저 발라줄게요. 이 컬러가 블러셔로 쓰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예쁜 살구빛, 뭔가 보들보들한 봄에 바르면은 진짜 말랑하고 사랑스럽고 깨끗해 보이는 따뜻한 살구빛이에요. 이렇게 앞볼 쪽 위주로 발라줄 건데 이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나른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제가 평소에는 요쯤에 블러셔를 많이 끊어주는데 지금 쉐딩으로 코끝도 한번 끊어주고 요쪽도 살짝 끊어서 너무 코가 길어지지 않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쉐딩을 해놨거든요. 여기 지금 끊어준 쉐딩 바로 위쪽으로 평소보다 약간 낮춰가지고 블러셔를 끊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아랫줄에 제일 끝에 두 컬러 있어요. 이거 두 개 묻혀서 애교살 그림자를 넣어줄 건데 좀 순한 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평소에는 눈 앞머리부터 좀 또렷하게 그렸다면 눈 뒤쪽이 처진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삼각존 아래쪽 위주로 이렇게 약간 처지게 그림자를 넣어줄 거예요. 요것만 해줘도 벌써 벌써 순해요. 여기 있는 글리터 이용해서 애교살에 펄을 조금 얹어줄게요. 뭔가 애교살이 엄청 뽀용뽀용해지는 느낌보다는 이 글리터가 울먹한 느낌을 만들어줄 수 있을 정도 이렇게 가운데 위주로 이렇게 퍼뜨려줄게요. 딱 이런 느낌. 헉, 벌써 제가 원하던 메이크업의 느낌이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애교살 작업해줬는데 뭔가 가까이서 보니까 더 울먹울먹 뭔가 그렁그렁하지 않나요? 아이 메이크업 베이스는 이 양발바닥 컬러. 아까 치크에 바른 컬러는 좀 피치빛의 살구였다면 얘는 조금 더 노란 웜 살구예요. 베이스로 먼저 이렇게 눈두덩이 좀 깔끔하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 발라서 조금 더 코랄빛을 얹어줄 건데요. 이 컬러가 엄청 진한 컬러는 아니에요. 얘도 이렇게 눈두덩이 얹었을 때 조금 뽀얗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뽀얀 코랄빛이 이렇게 얹어지는 정도예요. 얘만 단독 베이스로 해도 아주 깔끔하게 바르실 수 있어요. 방금 이 컬러 삼각존에도 이렇게 살짝 발라서 이 피치빛 넣어줄게요. 지금 보시면 살구빛이 되게 뽀얗게 올라갔죠? 이렇게 약간 라이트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추천하는 컬러감이에요. 얘가 이 팔레트에서 제일 진한 브라운이에요. 음영 처리를 해줄 건데 이 브라운도 아주 진한 브라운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되게 웜하고 소프트한 느낌의 뿌연 브라운이거든요? 음영이 이렇게 되게 부드럽게 들어가요. 이 컬러들이 자동으로 인상을 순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인데 이 음영 조금 내려서 이따가 더 순해 보이는 인상을 만들어주기 위한 음영 초벌을 해줄게요. 그리고 같은 컬러 묻혀서 삼각존 끝도 요 내려준 거에 이렇게 이어서 채워줍니다. 이렇게 섀도우 작업해주고 라인 그려줄게요. 근데 여기서 아이라인을 아이라이너로 진하게 그리면은 이 순한 느낌이 사라질 것 같아서 제가 브로우에 사용했던 아이브로우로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클리오에서 새로 나온 샤프소 심플 브로우 펜슬인데 브로우 끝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물방울이 사선으로 커팅된 듯한 이런 모양이거든요. 신기하죠? 저는 애쉬 브라운 컬러 사용을 할 건데 이걸로 라인 음영을 그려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라인 빼줄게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 두 개 섞어서 방금 그린 부분을 이렇게 블렌딩 해줄게요. 부드럽게. 요 메이크업은 부드러움이 포인트입니다. 방금 바른 컬러로 조금 더 삼각존 아래로 이렇게 터서 내려줄게요. 이제 마스카라 하면 되는데 그 전에 한번 이 점막 쪽 컨실러 펜슬로 살짝 터줄게요. 더 순해 보이게. 짠! 나른하고 말랑하고 순한 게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좀 이런 연한 그레이 브라운 컬러감으로 마스카라를 해줬습니다. 이 팔레트에 이 글리터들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눈두덩이에 글리터를 발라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글리터를 바르면은 이 나른한 느낌이 사라질 것 같아서 오늘 눈두덩이에는 바르지 않을게요. 하지만 아쉬우니까 요 첫 번째 글리터, 요 친구를 눈 앞머리에라도 이렇게 살짝 발라줄게요. 이렇게 살짝 발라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나른한 따뜻한 살구빛 색감의 순한 아기 고양이 아이 메이크업 끝입니다. 이제 나머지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웜하고 부드러운 컬러감이 눈두덩이에 뭔가 나른한 듯이 되게 부드럽고 순한 느낌으로 올라가 있고요. 평소랑 아이 메이크업 비슷하게 한 느낌인데 이 애교살 그림자를 평소랑 조금 다르게 넣었잖아요. 이 뒤쪽에 살짝 처지게 넣은 이 그림자 때문에 더 순한 느낌이 나요. 여기에 블러셔 컬러 이렇게만 마무리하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 컬러를 살짝만 이렇게 묻혀서 이 제일 중앙 쪽 있죠? 이쪽에 포인트로 한번 더 넣어줄게요. 이 컬러는 매트한 제형에 펄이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바르시는 것보다 이렇게 딱 포인트로만 발라주는 걸 추천드려요. 또 이런 모공 있는 쪽보다는 중앙 쪽 살짝만 이렇게 조금 더 코랄빛을 넣어주고 싶어서 이쪽에만 이렇게 터치해줄 거거든요. 그리고 이 컬러를 코 밑에 살짝 이렇게 발라줄게요. 아무래도 좀 나른한 고양이 룩이니까 이런 느낌 조금 추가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더 느낌이 귀여워졌죠? 이거 약간 턱 끝에도 살짝 이렇게 코랄빛 넣어주면은 통일감 있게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클리오 하이라이터 골드 시어 컬러예요. 프리즘 하이라이터 제가 좋아하는데 이거를 코 끝에만 이렇게 발라줬어요. 아까 제가 발랐는데 이게 촬영이 끊겨가지고 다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코 끝에만 바를게요. 그리고 마무리로 립을 바를 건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는 틴트예요. 클리오 시폰 블러 틴트고요. 10호 새벽 구름 코랄 컬러입니다. 요게 지금 메이크업이랑 진짜 진짜 잘 어울려요. 이런 blurry한 제형이라서 지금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보들보들하게 됐잖아요. 이 질감도 이렇게 보들보들한 질감이에요. 이거를 좀 이렇게 퍼뜨려가지고 은은한 코랄빛을 넣어줄게요. 얘는 완전 노란 코랄보다는 약간 핑크가 좀 들어간 코랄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화사하게 바르기 좋은 색감입니다. 이 컬러가 또 메이크업 아티스트 혜림쌤이랑 같이 콜라보로 개발한 컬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립 펜슬로 외곽 라인 쪽만 조금 더 부드럽게 커버해줄게요. 그럼 조금 더 부드러워지죠? 이 틴트에 잔여물을 좀 다 덜어서 아래쪽에 조금 진하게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이걸 퍼뜨려서 그림자처럼 연출을 해줄게요. 이렇게 그림자가 됐죠? 이렇게 입술산 위쪽에도 살짝 이렇게 퍼뜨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버립 그림자가 같은 컬러로 자연스럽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메이크업 끝입니다. 머리까지 이렇게 퐁실퐁실하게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부드러운 살구 색감에 내려간 듯 올라간 듯 순한 느낌의 라인으로 말랑 고양이 룩을 연출해봤어요. 봄에 딱 데일리로 하기 좋은 메이크업이죠. 살구 색감 좋아하신다면 아주 추천합니다. 자, 그럼 이제 20호 나른한 발바닥 자세히 볼게요. 20호 나른한 발바닥은 고양이의 촉촉한 핑크코와 발바닥에서 영감을 받은 팔레트예요. 라이트한 핑크빛이 그라데이션으로 들어있고요. 고등어 tabby 무늬가 생각나는 쿨 브라운 음영 컬러가 조합되어 있어요. 이것도 증정되는 리무버블 스티커가 역시나 고등어 코숏이에요. 저는 스티커 이렇게 붙여놨는데 저희 집 아옹이가 고등어 무늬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얘한테 좀 애정이 가네요. 그리고 이 팔레트도 컬러명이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laughs> 털찐 핑크, 추르 어딕트, 양준 마을 진짜 너무 귀엽죠? 제가 생각했을 때 요거 만드신 BM님이 고양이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고양이를 담을 수 없어.
제 팔레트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 다 붙여놨는데요. 올리브영 기획 세트를 구매하시면 이 리무버블 스티커와 함께 에폭시 스티커까지 귀여운 스티커를 2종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이 나른한 발바닥 팔레트 색감은 웜 쿨 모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죠? 매트 8컬러에 글리터 2컬러로 구성된 핑크와 회브라운 조합이에요. 라이트한 핑크부터 로지 핑크, 피치 핑크, 핑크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뉴트럴해 보입니다. 브라운 음영은 노란기나 붉은기가 쫙 빠진 쿨 브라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팔레트는 사용하기에 따라서 이런 회브라운 음영 룩도 가능하고요. 조금 화사한 핑크 룩도 가능합니다. 글리터는 다채롭게 빛나는 글리터지만 핑크와 퍼플 펄감이 많이 느껴져서 얹었을 때 좀 쿨한 글리터였어요. 프로 아이 팔레트 13호보다는 더 라이트하게 근데 더 grayish하게 반반 나뉜 느낌이고요. 플라워티 가든보다는 보랏빛이 빠진 좀 더 따뜻한 핑크의 느낌이었어요. 그럼 나른한 발바닥 이용해서 한 이 메이크업 바로 또 해볼게요. 이 팔레트는 이 아래쪽에 회브라운으로 음영을 잡아주고 이 위쪽에 있는 핑크로 약간 울먹한 느낌을 언더 쪽에 내주면 예쁠 것 같거든요. 한번 울먹 플러스 앙칼진 느낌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 팔레트에 있는 이 컬러 요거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일단 애교살부터 또 그려줄게요. 이번에 애교살은 좀 좁게 그릴 겁니다. 이렇게. 아까는 뒤쪽 위주로 되게 애교살 볼륨 부분이 넓게 연출했잖아요. 이번에는 좀 좁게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눈두덩이에 냅다 이 컬러부터 얹어볼게요. 조금 진할 것 같긴 한데 진할 수 있으니까 안쪽부터 이렇게 발라주는 걸 추천해요. 저한테는 그렇게 딥하지 않아요. 그냥 냅다 이렇게 퍼뜨려줄게요. 괜찮은데? 아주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베이스로 전체적으로 잡아줄게요. 이 팔레트가 되게 라이트한 핑크와 이런 회브라운이 공존하는 팔레트예요. 그래서 사실 좀 뽀샤시하게 흰기가 올라오게 연출을 하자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좀 시크한 느낌으로 음영을 얹자면 또 이렇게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냅다 회색 음영부터 얹어서 앙칼진 느낌으로다가 연출을 해볼게요. 같은 컬러 한 번 더 안쪽에 음영을 쌓아주고 있습니다. 아까 낮잠 자는 치즈보다 요게 더 발색이 잘 되네요. 여기 귀여운 요 베이스 컬러 있죠? 요거 묻혀서 한번 요 외곽 부분 이렇게 블렌딩해서 퍼뜨려줄게요. 그리고 내장 브러쉬 이용해서 냅다 발라줬던 그 회브라운 컬러를 언더에 이렇게. 이번에는 언더 속눈썹 위로 이렇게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나중에 안 칼지게 라인 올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이 컬러랑 이거 이렇게 2대1로 섞어서 꼬리 쪽에 한번 진한 음영을 하나 더 넣을게요. 이 정도로. 음영도 이 정도만 넣을 거예요. 안 칼지지만 봄에도 너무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
울먹 느낌 낼 거라고 했잖아요. 이 핑크 컬러 사용할게요. 이 컬러를 살짝 이렇게 점막을 내려줘요. 그런 다음에 이 속눈썹 사이사이로 핑크기를 좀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약간 핑크 색감이 들어가게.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이렇게 핑크기를 넣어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넣어줄게요. 그럼 이렇게 언더에 살짝 붉은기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음영은 거의 다 넣어줬어요. 아까랑 음영의 베이스 컬러감이 확 다르죠? 이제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 이렇게 살짝 눈을 들어서 깔끔하게 그려줘야 돼요. 저는 이 눈동자에서 이어서 위로 뺄 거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아래쪽은 좀 띄어서 위로 뺄 거예요. 여기서 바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이 위에서 띄운 다음에 라인을 빼줄게요. 어우, 안 칼지다, 그쵸? 근데 이렇게 떴을 때 너무 이렇게 갈고리 모양이 됐잖아요. 이 곡선을 조금 이렇게 채워주면은 조금 더 쭉 뻗은 라인이 돼요. 그리고 이 젤프레소가 점막 사이사이 채우기 되게 부드럽거든요. 눈 앞머리랑 이렇게 살짝 좀 채워줄게요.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 묻혀서 이 그려준 라인을 살짝 블렌딩 잊지 않고 해줄게요. 오, 이 팔레트 이 쿨한 브라운 색감 너무 마음에 든다. 제 취향은 이쪽이에요. 방금 아이라인 블렌딩 했던 컬러를 살짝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눈 앞머리 안쪽 있죠? 여기에도 살짝 이 컬러로 이렇게 음영을 조금 더 앙칼지게 연출할 수 있어요. 반대쪽 빠르게 해줄게요. 음영을 이렇게 라인까지 해서 넣어줬고요. 이 메이크업에는 한번 글리터를 얹어봅시다. 눈두덩이 위쪽에 그냥 이 팔레트 속 내장 브러쉬로 펄감만 살짝 이렇게 촤르르하게 얹는다는 느낌으로 얹을게요. 이제 이쪽 마스카라 할 건데 마스카라보다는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요즘 유행하는 가닥 느낌으로 속눈썹을 붙일게요. 지금 속눈썹을 꼬리 쪽에만 이렇게 한 땀 한 땀씩 5개 정도 붙였어요. 보이시죠? 요 위에 얘네들만 이렇게 마스카라 해주고 앞머리 애들도 마스카라해서 좀 통일감을 줄게요. 딱 제가 원하던 앙칼진 울먹 느낌이에요. 지금 이쪽도 이렇게 들춰보면은 가닥 속눈썹을 짜르르 뒤쪽 위주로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눈 위쪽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회브라운 느낌으로 앙칼진 음영을 넣었고요. 언더는 붉은 느낌으로 살짝 울먹하게 넣었는데 이 조합이 또 되게 예쁘지 않아요? 조금 또 아쉬운 게 생겨가지고 여기 있는 글리터 있잖아요. 이걸로 애교살을 조금 더 블링 블링하게 해줄까 봐요. 아, 애교살에 글리터 안 바르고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아쉬운지 모르겠어.
살짝만 글리터 얹고 치크는 언더에 바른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랑 여기 밝은 핑크랑 섞어서 바를게요. 이거를 좀 눈 밑에 위주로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저는 눈가 주변 위주로 이렇게 좀 붉게 얹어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러면은 이 눈가 울먹한 느낌 조금 더 들어가죠? 근데 이렇게 바르실 때는 블렌딩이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잘 퍼뜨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는 살짝 아래쪽에서 끊었다면 이번에는 좀 눈 바로 아래쪽에서 붉은기를 넣어서 이렇게 끊어줄게요. 그리고 이 양발바닥 컬러 라이트한 핑크로 전체적으로 블렌딩 해주십니다. 이번에도 코끝에 살짝 붉은기 넣어줄까요? 이렇게. 하이라이터는 여기 있는 이 컬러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번에는 콧대 쪽에도 한번 이렇게 발라주고 코끝에도 문질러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턱 끝에도 한번 문질러서 살짝 밝혀주고 눈 앞머리에도 한번 밝힐까요? 눈 앞머리 좀 앞쪽에서 여기에 이렇게 살짝 발랐는데 뭔가 더 앙칼진 느낌이 추가된 것 같아요. 자, 이제 립 펜슬로 립 살짝 커버해주고 립 컬러 바르면 끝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쿨한 느낌으로 가볼 거니까 뭉게뭉게 핑크 컬러를 발라볼게요. 이 컬러는 또 살짝 플럼이 들어간 핑크거든요. 지금 메이크업에 쿨함을 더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이 컬러도 진짜 예쁘다. 그쵸? 화사한 듯 약간 플럼이 들어간 듯 되게 예뻐요. 립 펜슬로 조금 더 퍼뜨릴게요. 이렇게 나른한 발바닥 이용해서 메이크업 끝내봤습니다. 아까랑 진짜 확 다른 느낌이죠? 눈두덩이에는 회브라운 컬러로 음영 잡아줬고요. 눈꼬리 샥 올려서 아까랑은 다른 앙칼진 느낌을 만들어줬습니다. 언더는 애교살 영역 조금 더 얇게 잡고 붉은기를 넣어줘서 울먹한 느낌을 내줬고요. 치크도 좀 눈에 가깝게 거의 눈가 위주로 발라줘서 그 울먹한 느낌이 연장되도록 물든 듯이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립 컬러를 쿨하게 매치를 해서 전체적인 룩이 더 쿨해지도록 연출을 했어요. 이번 클리오 코숏 에디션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두 가지 룩 메이크업 해봤는데 어떤 룩이 더 마음에 드세요? 이 클리오 코숏 에디션은 2월 20일부터 3월 1일까지 올리브영에서 선런칭될 예정인데요. 이 기간 동안에 킬커버 파운웨어 더뉴 쿠션 구매하시면 30% 할인가에 코숏 베이지 브라운 패키지와 함께 리필, 에어리핏 컨실러, 고양이 스티커까지 함께 증정이 됩니다. 또 프로 아이 팔레트 코숏 에디션 구매하시면 30% 할인가에 팔레트와 리무버블 스티커, 블록 스티커 이렇게 두 장을 드립니다. 또 아주 아주 특별한 굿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아옹다옹이 굿즈예요. 선런칭 기간 동안에 코숏 에디션 제품 구매하시고 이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에 응모를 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300분께 이 아옹다옹이 굿즈를 드릴 예정입니다. 굿즈가 그냥 하나만 드리는 게 아니라 세트로 드릴 거예요. 아직 그립톡을 제가 못 받아봤는데 아옹다옹이 얼굴이 대빵만한 그립톡 랜덤 한 종이랑 요 접이식 거울 아옹다옹이랑 이렇게 누워있어요. 요 거울은 보시면은 안쪽이 확대경이에요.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모먼트가 다 담긴 아옹다옹이 스티커를 이렇게 3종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소중하고 귀여운 굿즈 만들어주신 클리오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귀여운 코숏 에디션 구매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구글폼에 응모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아옹다옹 맘으로서 이번 에디션 보고 너무너무 행복했는데 여러분도 이 귀여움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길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 저는 고양이와 함께 행복할게요. 고양이가 세상을 구한다. 안녕.